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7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이슬비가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5탄까지 포인트 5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포인트에 갔더니 지금 세 분이 차 세 대가 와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너편에 항상 우리가 포인트란 것이 저쪽 지금 보이시는 낚싯대의 좌측에 있는 볼록 나온데 지금 거가 포인트입니다. 그쪽에 가면 지금 세 분이 지금 계시는데, 지금은 돔 금어기라, 감성돔 금어기라 돔을 잡을 수는 없고, 오늘부터 5탄 5번 무안 이 일대에 그냥 있는 그대로 여러분께 포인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성내리고요. 여기는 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내리 주소 적어 놨습니다. 어느 쪽으로 가냐 되냐 댓글이 막 달려서 기어코 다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철탑 바로 밑에 제가 진짜 포인트입니다. 이 건너편도 오늘 처음 와봤는데 산란기 때는 돔이 상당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던져놓고 지금 있는데 수심은 한 1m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쯤 되면은 아마 산란기 때는 돔이 나올 것 같아요. 지금 5월 7일이니까 지금 산란기니까 돔 잡으면 방생하고, 안 하고 잡으면 좀 크면 갖고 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슬비가 지금 내리고 있으니까 카메라를 우산을 씌워놓고 지금 낮게 두 대만 피고 하겠습니다. 성질 같아서는 5대 피고 싶은데 또 개는 것도 그렇고 바람이 어찌고 불지 모르니까 지금 이렇게 던져 놨는데 한번 입질 온가 안 온가 한번 보겠습니다. 행여나 하고 오늘 비가 와서 나는 사람이 없는 줄 알고 저리 진입을 하려고 했더니 차가 딱 세 대가 대져 가지고 이러도 못하고 저러도 못하고 그 건너편에 와가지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집이 빨간 집 바로 밑에입니다. 로드북 보시면 빨간 집 보입니다. 제 사진에도 빨간 집 보일 겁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내가 딱 보니까 어렵게 포인트를 찾지 마시고 이렇게 와서 찾아보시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꼭 유명한 포인트, 유명한 포인트 그러시는데 산란기 철에는 4월 달에는 이 무안 일대가 전부 감성돔 포인트니까 여러분께서도 가다가 아, 저거 괜찮겠다 그러시면 이게 민물 포인트하고 똑같습니다. 볼록 올라 나오는 그 포인트입니다. 삼거리 딱 갈라지고 저수지 볼록 튀어나오는데 항상 우리가 붕어 잡을 때도 이렇게 볼록 나온 이 자리에서 붕어를 잡지 않습니까? 쏙 들어간 데보다 회유하는 어종이 뭐니까, 그러니까 항상 생각을 하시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쉽게 한번 포인트를 한번 잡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만의 포인트를 갖고 계셔야만이 언제 어디든 가서 내가 한 마리라도 필요할 때 손맛 보고 싶을 때 가서 던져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곳은 항상 한 군데씩은 있어야 합니다. 유튜브에서 나오는 것은 포인트는, 나오는 포인트는 이렇게 제가 이 앞에 저쪽에 한 군데 먼저 돔 잡을 때 소개시켜 드렸는데, 그거는 그 일주일 후에 갔더니 담배 꽁초에 술병에 정말 쓰레기가 넘쳐났습니다. 넘쳐나. 일주일 후에 갔는데, 오죽했으면 제가 지금요 호주머니 다 쓰레기 봉투를 다 갖고 다닙니다. 제가 말을 했으니까 제가 책임을 져야 하지 않습니까? 쓰레기 봉투 소리 들리시죠? 20리터짜리 하나씩 호주머니 넣고 다닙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제가 말했으니까 제가 온 자리에서는 깨끗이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돔이 나올지 안 하고가 나올지. 지금은 나오면은 돔, 감성돔 안 하고 그리고 복어 이렇게 세 개. 제 카메라에서 삐 소리가 나신다고 맨날 그러시는데, 제가 카메라를 사가지고 한 3년을 샀는데, 유튜브 하려고 샀는데 내 바빠서 못 오다가 올 3월 달에 마이크를 안 샀더라고요. 마이크를 실내용을 사가지고 실외용을 몸에 달고 하는 마이크를 금월드 가서 샀는데, 그게 이 회사 것이 정식 마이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유사 제품으로 그냥 갖다 찡기는 것으로 했더니 이렇게 잘못 오면 삐 소리가 나고, 좀 멀리 서면 삐 소리가 안 나는데 가까이 가면 삐 소리가 납니다. 그 점은 조금 이해해 주시고, 내가 추석 넘어서 하나 좋은 놈을 하나 아예 바꾸겠습니다. 만조가 지금 4시 정도 되니까요. 지금 물이 거의 막 들어오고 엄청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분들은 무엇을 잡은지 금억인데 저같이 그냥 손맛만 보고 방생하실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렇게 흐린데 바람은 없고 이슬비는 내리고 그래도 물결은 잔잔합니다. 집에서 출발할 때는 바람이 조금 불고 그래서 아이고 이거 포인트만 찍고 와야 하잖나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나마 바람이 덜 불어서 좋습니다. 지렁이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